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그때 당시에 핍박당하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용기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천국의 스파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준비되어 있으니 너희는 끝까지 용기를 가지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때 당시에 로마 제국 아래 맞서 싸우는 성도들의, 믿음의 성도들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이 말씀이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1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다시 말하면 누구에게나 소리가 들려지는데 열린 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사람만 들으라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2장, 3장에 보면 이 땅에 있는 일곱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이 땅에 있는 일곱 교회. 그 일곱 교회 속에는 칭찬이 가득한 교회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칭찬과 책망이 가득한 교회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책망만 가득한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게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어떤 교회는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교회가 되기도 하지만 어떤 교회는 하나님의 책망만 가득할 만한 그러한 교회가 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교회는 칭찬도 있는 반면에 책망할 것도 많은 그러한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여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되죠. 우리 교회가 대단해서 커서 위대해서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작고 적은 교회이지만은 성도수가 적은 교회이지만은 이 교회가 그래도 하나님의 빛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라면 많고 적음에 따라 관계없이 이 교회는 칭찬 듣는 교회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일곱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4장 5장에 가면 천상의 예배가 어떠한가, 그 천상의 예배는 누가 들어가서 함께 찬양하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6장부터 16장까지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야기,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들어오지 않는 이들을 위해서 어떤 심판이 준비되어 있는가. 어쩌면은 그때 그 당시에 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아 그래, 우리가 끝까지 견뎌야지, 이런 용기를 가졌을 것입니다. 그것처럼 6장에서 16장에 하나님의 진노를 보면 일곱 인에 대한 진노, 그리고 일곱 나팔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일곱 대접에 대한 이야기, 이것을 통해서 점차 점차 그 심판이 강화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3분의 1만 하나님 그 진노의 대상에 있지만은 점차 점차 그 핍박의 수, 하나님의 진노가 더 강화되어져서 이제 앞으로 마지막 하나님의 일곱 인에 대해, 일곱 대접에 대한 심판이 일 때는 그때는 완전히 이 땅이 초토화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요한계시록에서 분명한 것은 숫자입니다. 숫자.
일곱 교회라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완전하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교회, 그 교회는 완전한데 그 교회 안에 속해 있는 성도들이 어떤 교회는 칭찬을 들을 만한 교회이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책망과 또한 칭찬을 함께 듣는 그런 교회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반면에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일곱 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일곱 나팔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일곱이라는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완전히 가득 찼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째, 오늘 그 중에 마지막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직전에 주어지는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1절에 보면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라 라는 말씀은 이제 마지막 진노다 라는 말입니다. 마지막 재앙이다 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친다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완전히 끝났다라는 말이기도 하겠지만은 마지막 심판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더 이상 기회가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다. 이제는 아무리 그 마지막 심판이 주어지게 되면 그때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완전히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재앙이 시작이 되면 그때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보십시오. 내가 보니, 사도 요한이 보니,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약간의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면서 그것을 기록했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맞는 상상이 필요합니다.
하늘을 향하여 사도 요한이 봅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유리바다 같이 요한이 보기에 유리바다 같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유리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투명하다라는 말이죠. 바다가 아주 투명한데, 그런데 그 바다는 불이 섞였다라는 말이에요. 불이 섞였다. 그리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여기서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 그러니까 짐승이 이마에 표를 받으라고 받으라고 끊임없이 압박을 합니다. 짐승이 그 이마에 표를 받지 아니하면 이 땅에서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다고 압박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끝까지 견디고 이겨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고 그 짐승의 그 말에 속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말씀에 붙들려 살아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유리바닷가에 서 있었다라는 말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 입구에서 이게 뒤에 오는 애굽의 군대들한테 집 잡혀 죽을 만한 그런 상황에 되었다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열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다를 통과하죠. 통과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다 통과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바다가 다시 합쳐져서 애굽의 군대들이 완전히 그 바다에 수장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서서 그 수장되는 애굽의 군대들을 보면서 어떠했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와 같은 장면을 목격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권력자가 힘 있는 것처럼 보였고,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대단한 사람들이 힘이 있는 것처럼 보여졌지만은, 그래서 압박하고 또 비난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말씀에 붙들려서 지킨 사람들, 그 사람들이 유리바다를 건넜다라는 것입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넜다. 유리바다를 건너고 난 뒤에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노래는 홍해 바다를 건넌 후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승리의 찬가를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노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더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그렇게 승리의 노래를 불렀다라는 말입니다. 승리의 노래를. 야, 우리가 저 바다를 건넜구나. 야, 우리가 승리했구나.
승리의 노래를 불렀다라는 말이죠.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 다가 그러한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그제서야 고난받았던 그 성도들이 하나님, 이제야 주님의 길이 옳고 참된 줄을 믿습니다. 어쩌면 이 사람들이 이 땅에서 고난당하고 핍박당하면서 하나님 왜 저들에게 저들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왜 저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퍼붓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탄원하고 탄원했던 그러한 성도들이 이제 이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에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로다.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 가운데 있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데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영화롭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사도 요한이 봅니다. 또 이 일 후에 이렇게 그 믿음의 성도들이 승리해서 그 유리바다를 건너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장면, 그 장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장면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승리한 사람들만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이 증거장막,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리를 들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단들이 이것을 가져다가 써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거룩한 장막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것이 이상한 것처럼, 이상한 단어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늘의 증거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여기서 하늘의 증거장막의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증거장막은 어디입니까? 성전의 증거장막은 주의 보좌, 그 법궤가 보관되어져 있는 지성소를 말합니다. 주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이 증거장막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휘장이 갈라지게 되었고 그 증거장막이 세상으로 드러나게 된 것처럼, 그래서 이제는 세상에서는 더 이상 증거장막이 아니라 이 증거장막은 하늘에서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있는 그곳이 증거장막이 된 것이죠. 그곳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일곱 천사가 각자가 일곱 재앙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천사가 하나씩 재앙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옷은 아주 맑고 빛난 세마포, 이것은 제사장의 옷을 말하죠. 마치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것처럼 이 땅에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늘나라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것이 담겨졌지 않습니까? 그 대접들을 가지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일곱 천사에게 주니. 자, 천사들이 대접 하나씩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하나님께서 마치 성전 안에, 그 성전 안에 연기로 가득 채워서 어느 누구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다라는 거죠. 언제까지요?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마치기까지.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마지막 재앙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일곱 대접을 이 땅에 던질 때 일어나는 참혹한 이 땅의 모습을 우리는 내일부터 다음부터 계속 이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지금 이 시대에 악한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이 재앙의 대상은 핍박자들도 주어지지만은 말씀 앞에 나오지 않은 사람들도 이 재앙의 진노에 속한 사람들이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에 이 재앙에 속하지 아니하고 구원받았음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도 세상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다 이루어지게 되면 이 땅은 하나님의 진노로 가득하게 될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여주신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게 해주시고, 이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겐 경고요, 또 이것이 믿는 사람들에게는 위로와 소망과 용기가 됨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온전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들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